근데 한 장에 오백 점이면은 가까워 할 만하지. 이제 요거 달면은, 예, 이래 달면은 타겟팅 안 돼요. 효과 대상이 안 돼. 그래서 깜깜해졌지. 호프 나오면 이제 걔로 나오겠지. 자, 이거 뚫어야 돼. <laughs> 이제 이걸 뚫어야 돼요. 난 이래 돌, 잘 돌파 적이 없거든. 게다가 얼터라 가지고 얼터는 돌파덱이 아니거든요. 응. 일단 드로우 괜찮고 카드 두 장 뽑아주고 여기 또 나오거든. 음, 요거 몰라주고 이제 이걸 뚫어야 되거든. 음, 이 정도면은 뭐 괜찮지. 예, 이게 나온 게 어디야. 자, 처음에 이제 어, 용왕 날려주고 용왕으로 한번 잡아주고. 근데 얘도 permission 있거든요. 그리고 초반 이거 갖고 있으니까는 헥스가 뽑고, 일단은 얘를 발동시키려면은 제 필드에 얼터가이스트 카드가 있어야 돼요. 근데 지금 뭐 프로토콜도 없고 하여튼 그런 카드가 없어가지고 일단 필드에 내놔야 돼. 공격 못해도 끝. 음, 이래가지고 효과 무효에다가 피절반 만들었지. 피레, 피통, 아니 그러니까 공격력 그려놓고, 이제 요거는 이제 permission 카드 넘버즈 있을 때 이제 방해하는 거, 공격할 때 팔천 막아주고. 근데 이 양반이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것들, 이것들 왜, 어, 이건 그렇다 치는데 요거를 공격 넣었더라면 더 딜을 줬었을 텐데 방어를 하더라고. 그리고 효과 무효해줬는데 요거 막았죠. 자, 죽고 죽으라 내놓은 거거든. 죽어서 제가 필요한 카드 들고 온 거기 때문에 멀티페이커 들고 가지고, 그다음에 모양포용 의미 없어요. 그냥 이제 이걸 끌기 위해서 내놓고 발동해서, 그다음에 실키타스 해주고 하나 보내고 일단. <laughs> 자, 유토피아 나오고, 어, 늘리지마. 보내고, 하지만 하지만 드로우 못하게 막아주고. 근데 여기서 나오면은 요거 나옴으로써 요것들이 이제 다 바보 됐죠. 예, 내려갔지. 탈주장치 나오고 필요한 거죠. 가지고 요거 내면서 갖고 올라 그랬는데 막혔죠. 발동 뭐 무효로 하고 파괴한다. 내려가고 보내고 세금 걷어가고 탈출장치 쓰고 보내고 거기서 연동해서 나와주고. 그러니까는 지금 원래라면 실키타스를 불러와야 되는 거 있는데 실키타스가 지금 다 묘제가 버렸거든요. 그래서 요걸 불러오고 죽고 그 다음에 막아주고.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도 얘가 빨리 나왔어야 되는데 얘는 배틀 중에서 효과를 발동 못하게 하는 효과가 있어가지고 뚫렸거든요. 근데 끝났으니까는 요걸로 막아주고 블로킹하고. 근데 안 되고요. 파괴수 돌려놓고 턴 종료하고 내 턴 오고. 저기서 자 정말 잘 나왔어요. 멜리시카 정말 잘 나왔어. 세금 걷어가고 멜리시크 나오고 두 장을 공격하는데 효과 떠가지고 공을 줄여서 데미지 못 줬죠. 그럼 효과 발동 안 되고 이건 효과 발동 돼가지고 요거 보내고 그 다음에 프라임 메시 나오고 묘지로 간 거 발동해서 하나 갖고 오고 그리고 필드에 있는 거 하나 묘지로 보내서 바꾸고. 음 여기서 실수했어요. 근데 얘는 이제 자기 턴에 있으면은 main phase에서 얘를 어, 필드에 있는 얼터가이스트를 하나 묘지로 보내고 묘지에 있는 얼터가이스트를 갖고 올 수 있는데 여기서 이걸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실키타스를 어 이걸 헥, 아, 헥스티아로 바꾸고 링크 들어가면 아데가 또 벌리는데 그걸 안 하고 넘어왔거든요. 근데 바로 아다는 벌 수 있었는데 안 못 보고 넘어왔어. 토크 나오고 토크로 공 올려주고 돌파할 게 토크밖에 없어요. 근데 이거 걸었는데 지금 요 저도 몰라가지고 파괴시키니까는 요거 하나 묘지와 제외하고 막더라고. 하나 더 보내고. 메모리간트는 파괴가 없어요. 메모리간트는 타점으로 싸워야 돼. 음, 메모리간트는 타점이야. 그리고 지금 얘한테 공격을 함부로 넣으면 안 돼요. 보시면은 자, 이 효과를 발동하냐 되냐. 상대 몬스터 공격을 선언 시 발동할 수 있다. 상대 몬스터 공격 영으로 한다. 제가 쳤으면 졌어요.
어, 치면 제가 죽어. 지금 피 칠십오입니다. <laughs> 어, 그 다음에 마리오네트 나와주고. 네, 마리오네트를 원래라면은 원래라면 프로토콜 들고 가야 되는데 지금 상황에서 프로토콜이 그리 필요 없거든요. 토코 효과 어느 거 파괴하는 거? 재활은 보니까는 어, 파괴 효과 들어오면은 묘지에 있는 재활 몬스터를 제외시키고 파괴가 안 돼. 음. 아까 안 뚫려, 아까 했는데 슉 하고 해가지고 무효했잖아. 그래서 마리오네트를 효과해가지고 실키타스, 아니 멜리시크 들고 오고, 멜리시크로 직공 때리는데, 어, 직공 시키는데 탁 해서 내려갔죠? 근데 효과를 썼기 때문에 죽일 수 있죠. 이제. 응. 그렇죠. 이렇게 잡아야지. 자, 그래서 또 쇼가 벌어지지. 스드 있어도 피가 없어가지고 발동 안 되고. 그래서 묘지에서 실키타스 갖고 오고, 그 다음에 반응해서 멀패 들고 오고, 어, 그 다음에 이렇게 나와서 막았어. <laughs> 어.